오늘은 코를 톡 쏘면서도 입맛 돋구는 파김치를 담아볼까요? 재료를 보시죠. 양념 재료들이 많아 보이죠? 저는 한 번에 여러 가지 김치를 함께 담가요. 오늘은 파김치를 담그면서 부추, 열무김치 등도 같이 담그려고 양념을 넉넉히 준비했답니다. 먼저 마늘과 젓갈을 갈아내고 그곳에 찹쌀풀을 갈았어요. 씻어둔 양파 한 개를 이렇게 썰고요. 파는 다듬고 씻어서 1kg를 준비해 두었고요.
홍고추 3개입니다. 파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파는 잘 씻어서 물기를 뺀 다음에 소금 간을 하지 않고 바로 담습니다. 파김치를 담을 때는 찹쌀풀을 조금 많이 넣어줘야 바로 먹어도 맵지 않습니다. 그래서 찹쌀풀을 넣겠습니다. 파는 한 단을 사서 씻어서 양념으로 100g 정도를 제외하고 파가 이게 한 1kg 정도 됩니다. 여기에 양념장을 넣어 보겠습니다. 양념장은 새우젓
3스푼,
까나리액젓 2스푼, 고춧가루, 그리고 양파 1개, 홍고추 3개 넣겠습니다. 자, 버무려 보겠습니다. 모든 음식은 너무 짜지 않게, 그리고 파는 약간 짜도 괜찮습니다. 파는 익어서도 먹을 거니까요. 자, 밥풀을 많이 넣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죠?
간을 하지 않아서 나중에 물이 약간 나오기 때문에 물이 없이 바로 담그려고 합니다.
파의 매운맛을 줄이고 상큼한 단맛을 위해서 설탕 대신 매실청을 넣겠습니다. 고소한 맛을 위해 참깨도 송송 뿌려 넣고요.
까진 마늘을 사와서 넣었더니 마늘이 약간 매워요. 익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양념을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양념이 남으면 냉장고에 다음에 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나누어서 냉동실에 넣어 놓았다가 그때그때 양념으로 사용합니다. 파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파김치 완성! 위에 깨도 살살 뿌려서 먹음직스럽게 보이도록 하고요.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파김치는 생김치일 때도 맛있고요. 익어서도 맛있답니다. 이제 파김치 담기 어렵지 않죠? 파 한 단 준비해서 다듬고 물기를 빼고 양념을 준비해서 버무려주면 된답니다. 오늘 같이 담은 부추김치입니다. 부추김치도 파김치와 같은 양념으로 같은 방법으로 담그면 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